자, 다시 화산지형 볼게요. 자, 화산지형 같은 우리나라에는 이제 화산지형이 다양하게 나타나게 되는데, 일단 이 화산이라는 정의를 먼저 하겠습니다. 자, 용암의 분출로 인해서 형성된 산이 화산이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용암이 분출된 아이를 지칭한다고 얘기했어. 그리고 땅속에 있는 마그마, 그리고 이 마그마가 굳었을 때 화강암이 된다 이런 얘기했었고, 분출된 암석이 굳어서 형성된 게 화산이다라고 하고요. 종상화산과 순상화산으로 구분됩니다. 자, 종상화산은 말 그대로 종이야, 종. 종 모양의 상을 하고 있다. 너네 그 얼굴을 속되게 표현하면 면상 이렇게 표현하잖아. 그리고 애가 얼굴 생김새를 가지고 뭐 말상이다, 돼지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여기서 종상이라는 건 종 모양을 닮은 화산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점성이 큰 안산암질이 용암이 분출하게 되어서 형성된 화산으로 경사가 급한 종 모양이다 이렇게 써 있는데요. 자, 얘는요, 점성이 나뉘는 기준이 있어요. 아, 쓸 때가 좀 애매한데. 자, 점성이 나누는 기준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규산 혹은 실리카 함량에 의해서 구분하게 되는데, 점성이 크고 작으로 구분하게 되면 점성이 크면 클수록 찐득찐득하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 안산암질, 점성이 큰 안산암질이라는 애가 분출하게 되는데 점성이 커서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멀리 뻗어나가지 못해요. 근데 이제 콧물 막 엄청 지른 코딱지 같은 콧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질어서 점성이 큰 안산암질 같은 경우는 멀리 나가지 못한다라는 거고요. 점성이 작은 애가요, 현무암이에요. 그래서 이 현무암은 점성이 작기 때문에 얘가 쭉쭉 흘러나가서 멀게 퍼지는 거고, 이 점성이 큰 안산암 같은 경우는 이제 끈적끈적해서 멀리 나가지 못한다. 그래서 이 안산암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땅에 있으면 이렇게 지표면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단 안산암부터 할게요. 얘 같은 경우는 마그마가 땅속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지질구조선 같은 틈 같은 걸 뚫고 혹은 갈라진 뭐 다른 곳을 뚫든 이런 식으로 뚫고 위로 올라와요. 그래서 얘가 옆으로 퍼지는데 점성이 크기 때문에 멀리 가지 못해. 그래서 멀리 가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산의 모양으로 덮이게 되는 게 안산암이 되는 거고요.
자, 현무암 같은 경우는 점성이 크다 그랬죠. 똑같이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른 상황이야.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안사람질보다 훨씬 더 멀리 흘러간다는 소리지. 이런 식으로. 왜? 점성이 작기 때문에 멀리까지 흘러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노란색과 빨간색의 차이 볼 수 있겠죠? 이게 점성의 차이예요. 그래서 2번 보니까 자, 순상화산인 같은 경우는 점성이 작은 현무암질 용암이 분출했다 이런 얘기 써있고, 그 다음에 형성된 화산으로 경사가 완만한, 자, 종 모양인데 순이라는 게 이 순자가 <clears throat> 방패순이야. 그래서 완만한 방패 모양의 형태다라는 거죠. 그래서 밑에 보니까 빨간색이 종 모양이고 노란색이 방패 모양, 방패 뒤집어 놓은 모양이다 라는 거죠. 방패 모양 형태다, 순상화산이다. 그 다음에 용암대지, 점성이 현무암질 용암이, 자, 이거는 열하분출이라는 게 있어요. 열하분출로 형성된 건데 개마고원처럼 용암대지가 있는데 얘는 어떻게 형성되는 거냐면, 자, 이번엔 땅을 위에서 볼게요. 이제 항공, 이제 비행기에서 본다 칩시다. 이렇게 땅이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중생대 때 있었던 뭐 여러 가지 운동으로 인해서 뭐 지질구조선이 뭐 이런 식으로 지질구조선이 이렇게 생겼다고 합시다. 자, 그랬더니 그리고 나서 이제 중생대 땅이 흔들리고 나서 그 틈으로 용암들이 막 쏟아져 나왔어. 용암들이 쏟아져 나왔는데 이 갈라진 틈으로 전부 다 나오는 거야. 근데 문제는 얘가 점성이 아까 어떻다 그랬어? 작다 그랬어. 그래서 이 녹색 부분이 전체 다 그냥 뒤 덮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갈라진 틈으로 용암들이 막 스며서 쭉 다 퍼져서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런 전체를 다 덮어버리는 게 용암으로 덮인 대지, 큰 땅이다 라는 뜻에서 용암대지라고 지칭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갈라진 틈을 따라서 분출하는 걸 열화분출이라고 표현해요. 자, 그 다음에 주요 화산, 우리나라 주요 화산 뭐뭐 있냐 봤더니 백두산, 제주도 다 아는 것들 나오죠. 자, 그래서 백두산부터 보게 되면 화산 초기에는요, 점성이 작은 용암이 분출했대. 점성이 작아, 그럼 맑은 콧물 넓게 퍼진다. 그래서 용암대지랑 순상대지처럼 밑에를 쭉 깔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성이 큰 용암으로 조금씩 바뀌어요. 그래서 정상부 높은 부분에서는 종상화산의 형태를 가졌다. 그래서 이 두 개가 섞여 있는 화산을 뭐라고 지칭하냐면 복합적이다 해서 복합화산이라고 해요.
이제 지질 좀 벗어나니까 그래도 재밌지. 요거는 이제 할만하지. 그리고 이 용암 백두산 그 꼬다리, 아니 꼬다리? <laughs> 끝부분에는 천지라는 이 호수가 있는데 얘는요, 화구라는 애가 무너져서 만들어진 칼데라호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일단은 칼데라호라고 적고요. 이제 이거 뭐야 많이 들어봤는데 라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뭔 소리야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자, 이게 뭐냐면 밑에 거 한번 싹, 여기서 이 칼데라호라는 게 뭐냐면 아까 우리 화산 얘기했었잖아요. 그래서 화산이 이제 윗부분이니까 윗부분을 확대할게. 이렇게 화산이 이렇게 있어. 자, 그런데 화산은요, 이 윗부분에 용암이 이렇게 흘러나갔던 흔적인 구멍이 있어. 이거를 화구라 그래. 그런데 백두산 같은 경우는 규모가 워낙 크기 때문에 밑에 용암이 하도 많이 빠져나가서 밑에 있는 마그마 방이라는 이 마그마가 들어있던 공간 자체에 있는 마그마들이 다 빠져나간 거야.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 화구뿐만 아니라 밑에 있는 마그마 방까지 이렇게 무너져서 형성된 거예요. 노란색으로. 그리고 이 노란색의 무너진 부분에 뭐가 차는 거야? 물이 이렇게 찼던 거지. 그래서 이게 규모가 화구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칼데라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칼데라 호, 그러니까 이게 칼데라라고 얘기를 하고 거기에 물이 고이면 칼데라 호를 붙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 칼데라 호가 천지다라는 얘기가 써 있고, 자, 제주도 같은 경우는 정상부 산방산은 종상화산이래. 두 개 공통된 패턴 나타나죠. 정상부 위로 갈수록 종상화산의 형태가 나타난다라는 거고, 대부분의 산록부는 순상화산의 형태를 보인다라는 얘기 써 있습니다. 순상화산. 자, 그래서 얘도 역시 복합화산이다라는 거지. 왜? 산록부 순상화산이랑 위에 종상화산이 겹쳐 있으니까. 그리고 섬의 대부분이 현무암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그 검은색 돌 빵빵빵 뚫린 거, 이런 거 자체가 점성이 이제 점성이 작기 때문에 쭉쭉 퍼지고, 쭉쭉 퍼져나가면서 그 안에 뜨거운 기포 같은 거 있잖아. 그 기포가 올라오면서 생긴 게 그 구멍들을 만드는 거거든. 그래서 섬의 대부분 현무암 되어 있다. 그래서 돌하르방이 유명하죠. 그리고 절리가 많다. 틈이 많기 때문에 지표수가 부족해서 건천, 용천대가 발달한다 얘기 써 있는데, 이 건천이라는 건요, 물이 흐르지 않는 하천이에요. 근데 비가 엄청 많이 올 때만 흐르는 거고, 용천대는 우리 선상지에서 봤습니다. 선단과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물이 솟아오르는 곳이 있다는 거지. 그래서 제주도가 이렇게 있으면 전리가 많아서 물들이요. 제주도는 위도상 남쪽에 있기 때문에 비가 많이 와요. 해발 고도가 높기 때문에 지형에 의해서 강수도 많이 와요. 그래서 비는 많이 와. 그런데 비가 막 많이 오는데 물이 이렇게 비가 흘러서 밑으로 흘러내려가는 게 아니라 전리, 틈이 많아서 다 이렇게 물이 스며들어가. 비가 많이 오는데. 그리고 밑에 이렇게 고이겠지. 그러다가 얘가 해안가 쪽으로 가게 되면 바다랑 겹치게 되면서 이게 물과 바다의 밀도 차이에서 얘가 이렇게 팍 솟아오르거든요. 팍 이렇게. 그래서 이걸 용천대라고 하는 거야. 물이 솟아오르는 부분을. 그리고 이제 그 제주 삼땡땡 그게 요 밑에 고여있는 이 지하수물을 뽑아다가 갖다 파는 거지. 그래서 이게 3땡땡인데 물값이 제일 비싼 편이죠. 왜? 이제 이송료가 오기 때문에. 근데 실제 제주도 가서 삼다수 사 먹으면 싸요. 근데 사 먹으면 사람들이 바보라고 생각해. 왜? 아니 땅에 물 뽑아서 뽑아내는 우리 집 마을에서도 나오는 물인데 그걸 돈 주고 사 먹어? 약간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이지. 어쨌든 그래서 이제 용천대가 발달한다라는 얘기 써 있고요. 밑에 세 개의 세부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가 산록부의 소규모 용암 분출 및 폭발로 형성된 작은 화산, 오름이라고 불리는 애가 있는데 얘가 기생화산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이 기생화산은 산록부의 소규모 용암이 분출 및 폭발로 형성된 작은 화산이라고 써 있는데 이렇게 지금 한라산이 이렇게 있잖아. 그런데 한라산에 그 전리, 틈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게 우리 종소리 바뀌었어. 자, 어쨌든 그래서 그 틈을 따라서 마그마들도 이렇게 분출했었거든. 그래서 이 메인 쪽으로 올라갔던 애들 양이 많았으니까 높게 올라갔을 거고, 이런 주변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기생하는 애들처럼 이렇게 튀어오른 거야. 이게 오름이라고 우리나라 말로 표현을 하고 이걸 기생화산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주도 같은 경우는 이 기생화산 오름이요, 거의 뭐 수백 개에서 뭐 천 단위까지도 뭐 있다고도 봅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작은 화산들이 제주도에 분포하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두 번째 보면 점성이 작은 용암이 흐르면서 표층부 내부 냉각 속도 차이로 형성된 동굴이라고 써있는데 얘는 용암 동굴이에요.
이거 세계지리 시간에 그대로 했던 거다. 이거 뭔 소리 하면 안 돼. 물론 수현이 같은 애들은 지금 잘 들으세요. 자, 이렇게 땅에 이렇게 있어. 얘는 이제 밑바닥에 있는 땅이야. 그리고 용암이 위에서 뭐 여기서 분출해서 이렇게 흐르든 여기서 흐르든 이렇게 흘렀겠지? 흘러서 이렇게 가. 용암이. 자, 그런데 이 공기에 닿고 있는 윗부분은요, 좀 빠르게 식어요. 왜? 우리 그것도 마찬가지야. 그 물 같은 경우도, 라면 같은 경우도 그 윗부분이랑 그 바깥에 닿는 면이 빨리 식고 안쪽은 뜨끈뜨끈하잖아. 그래서 얘도 뜨거운 부분이 있을 때 공기랑 닿는 윗부분은 빠르게 식어요. 그래서 빠르게 식고 밑에 있는 빨간 부분의 용암은 그대로 유지되는 거야. 그리고 이 용암이 윗부분은 식으면서 밑에 부분은 흘러나가니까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쭉 빠져나가서 결국은 윗부분에 굳어있던 이렇게 하늘색 애들만 남는 거야. 그래서 이제 빨간색이 다 빠져나가고 나서 보니까 텅 비고 그 안에 동굴이 형성된 거지. 그거를 용암동굴이라고 얘기를 하고, 어렵게 표층부와 내부의 냉각 속도 차이로 형성됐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용암동굴. 세 번째, 점성이 작은 용암이 해안 또는 하천으로 흘러서 급격한 냉각으로 형성된 다각형 모양이다 라고 써 있는데 이거는 주상절리입니다. 자, 주상절리는 뭐냐면 이 용암이 아까 흘러갔던 애 이어서 흘러갔어. 흘러가다가 얘가 물을 만난 거야. 바다를 만났네. 왜? 제주도는 섬이니까. 자, 그래서 얘가 이 용암이 차가운 것을 만나면서 빠르게 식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확대해서 보면 이런 식으로 다각형 모양의 기둥으로 식어요. 그러니까 액체로 흘러가다가 차가운 애를 만나면 얘가 식으면서 위로 슉 올라간다는 거야. 신기하지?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애가 주상절리라고 표현하는데, 절리라는 건 이렇게 기둥들 사이에 뭐가 있어서 그래? 틈이 이렇게 있어서 그래. 그래서 이걸 절리라고 하고, 주상이라는 건 기둥 모양으로 섰다는 뜻이야. 기둥 모양으로 섰는데 틈이 있어. 그래서 주상절리라고 얘기하고, 얘의 포인트는 뭐다? 하천 올라가면서 급격한 냉각으로 형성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상절리 대 뭐 중문 가면 그 관광지가 있어요. 그래서 가서 그냥 멍 때리고 아 이거 바다다 이렇게 보지 말고 아 저 육각형 모양 옛날에 여기 용암 흘렀네 이렇게 하라고. 이제 나처럼 이제 더 거기서 막 이게 뭐 저렇게 되고 뭐 육각형 모양 다각형 구조다 절리 틈으로 물이 빠진다 이런 소리 막 하면 애들이 비난을 하니까 거기는 <laughs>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아 저게 주상절리구나 이렇게 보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12페이지 보면 울릉도 있어요. 울릉도. 자, 울릉도 같은 경우는 점성이 큰 조면암질 용암이라고 써 있는데, 아니 씨, 위에서는 백두산을 아까 어디 있어? 종상화산 할 때 점성이 큰 안산암이라며. 왜 또 얘는 점성이 큰 조면암이야? 자, 얘가 아까 우리 점성 실리카 함량으로 했을 때 크고 작다 했었잖아요. 제일 큰 게 안산암이고요. 여기 제일 작은 게 현무암이라고 했잖아. 그리고 요 가운데에 조면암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점성이 큰 쪽에 가깝긴 하지만 안산암보다는 크지 않다는 거지. 어쨌든 그래서 그 울릉도 같은 경우는 종상 화산이지만 규모가 꽤 커요. 그러니까 그 튀어나온 부분 치고는 상당히 큰 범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점성이 아까 위에서 얘기했던 안산암보다는 조금 더 이제 흘러갔다는 거지. 자, 아무튼 그래서 점성이 큰 조면암질 용암의 분출로 형성된 종상화산, 나리분지 뭐 이런 게 있고, 그다음에 요게 종상화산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아까 경사 급하다 그랬죠? 여기 경사 급해. 그런데 그리고 여기 화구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아니, 처음부터 이렇게 그릴 거야. 그치? 이렇게 화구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런데 이 울릉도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화구가 있는 곳에서 이제 그 종상화산인데 여기 나리분지라는 이 화구 이 칼데라 분지라는, 그러니까 이 화구가 있었어. 그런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얘도 이렇게 무너졌어요. 그래서 윗부분이 이제 노란색 빗근친 부분이 날아간 거야. 무너져 내린 거야. 그래서 이런 화구가 무너진 칼데라 분지라는 게 만들어져. 그래서 색깔을 좀 다르게 해서 이 녹색깔 화구가 무너져서 형성된 칼데라 분지라는 게 만들어졌어. 여기에 물이 고이면 칼데라 호라 그랬어요. 자, 그런데 여기는 물이 고인 게 아니라 나중에 한 번 더 분화가 나타나면서 여기에 화산이 하나 또 생긴 거야. 빨간 색깔로. 이제 이게 알봉이라 그래. 알봉. 그러다 보니까 얘는요, 화산체가 자, 원래 처음에 형성됐던 애 하나, 나중에 또 분화한 애 하나, 두 개가 있는 거야. 그래서 얘는 이름을 뭐라고 지칭하냐면 이중화산체라고 합니다. 즉, 칼데라 분지 내부에 용암이 한 번 더 분출하면서 형성된 중앙 화구에 생긴 언덕, 알봉이라는 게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칼데라 분지가 둥지고요. 거기에 알처럼 튀어나와 있다 해서 알봉이라고 표현해요. 이름 이쁘지 않아요? 귀엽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런 이제 정명 센스가 있는 거지.
자, 지금 이게 울릉도의 모습인데요. 울릉도 모습 종상화산이라 그랬죠. 그래서 지금 종상 부분 튀어나와 있고 이제 바닥 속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종상화산이 있고 가운데 부분에 지금 움푹 패여 있는 부분, 여기가 이제 전체적으로 다 이제 칼데라 분지가 되는 거죠. 과거에 화구가 있었는데 무너져 내린. 그리고 그 안에 보니까 알처럼 튀어나온 요 보이죠? 여기 동어 조그맣게 튀어나온 거, 가운데 볼록 솟아있는 거, 이게 알봉이에요. 그래서 이 나리분지라고 하는 칼데라 분지 안에 이렇게 알봉이 톡 솟아있다. 그래서 이거 두 개가 합쳐진 이중화산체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얘들아 가는데 되게 오래 걸리고 힘들어. 꽁으로 갔다 오는 거죠. 그래서 네, 하고 싶은 말 많지만 TMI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독도 볼게, 독도. 자, 독도 같은 경우는 동해 해저에서 용암이 분출하여 형성된 화산섬이다 라는 얘기가 써 있어요. 그래서 동해 해저, 바닷속에서 용암이 분출해서 화산섬이 됐는데, 이 독도 같은 경우는 울릉도가 시간이 지나면 독도처럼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우리 아까 요렇게 했잖아. 위에 여기 지금 그려놨잖아. 근데 만약에, 그러니까 얘는요, 이게 다윈의 진화설에 입각해서 이런 화산체들은 시간이 지나면, 요거는 약간 좀 TMI지만 화산이 지나면 이제 고결 치밀화 작용이라 그래서 무거워져요. 그러니까 이 철 성분이기 때문에 식고 오래되면 될수록 얘가 무거워진단 말이야. 그래서 섬이 진짜 가라앉아. 그래서 이 울릉도 같은 경우도 시간이 지나면 조금 이게 가라앉고는 있거든. 시간이 많이 더 지나서 많이 가라앉는다고 가정을 해보면 물이 만약 여기까지 올라온 거야. 자, 그럼 봤을 때 지금 한 번, 한 개, 두 개, 세 개가 튀어나온 거지. 이런 게 이제 독도가 되는 거야. 그래서 독도 같은 경우는 윗부분에 몇 개가 드러난 거야. 동도랑 서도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두 개가 드러난 거지. 그래서 이 울릉도가 시간이 지나면 독도처럼 윗부분만 남을 거예요. 가라앉고. 그래서 일본이 침강하고 있다라는 얘기는 일본은 울릉도 독도처럼 치밀화 작용을 받고 있어. 이거 시간 엄청 오래 걸려요. 가라앉는데. 그런데 일본 같은 경우는 중앙 일본 해구 쪽으로 이 판구조로 내에서 섭입되고 있기 때문에 그 가라앉는 속도가 더 빨라서 몇 년에 사라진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던 건데, 어쨌든 그래서 독도 같은 경우는 울릉도랑 성인은 거의 비슷해요. 얘도 똑같이 조면암질로 구성되어 있고 정상 부분이 위에 드러난 거야. 그런데 얘는 시간이 흘러서 잠겼기 때문에 위에 그 동도와 서도 두 개밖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로 이 독도에서, 아니, 울릉도에서 독도 가는 사이에 또 해섬이 하나 있어. 이렇게 바닷속에. 얘는 이제 높이가 높지 않나, 높게 올라오지 않아서 형성된 거지. 얘 이름이 안용복 해산이에요. 그래서 독도 가는 길에 바닷속에 안용복 해산이 실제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 그래서 독도. 그리고 뭐 독도의 가치는 뭐 말해 못한다만 뭐 다양한 거 있죠. 뭐 철새 세계 그 서식지로 철새 도래지 뭐 이런 걸로 지정되어 있었고, 그다음에 세계 자연, 아니 세계, 아니 세계 아니야. 천연 자원 지정되어 있고, 그리고 메탄 하이드레이트라는 광물 자원도 풍부하고, 뭐 이건 뭐 안다고 생각하고 따로 또 설명 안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용암대지. 자, 용암대지는 철원과 연천지방에서 주로 나타나게 되는데, 여러분도 이거 위치 모르면 오른쪽 지도 보세요. 철원. 딱 우리 군부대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 친구가 8사단에서 저기서 근무했는데, 뭐 자기 말로는 야외에서 잘 때 발가락이 바깥으로 나가면 동상 걸려서 그걸 잘라야 된다, 뭐 이런 소리를 막 했던 추운 곳이에요. 1년 남았죠? 화이팅! <laughs> 자, 아무튼 용암대지가 있는데, 점성이 작은 현무암질 용암, 얘도 현무암질 용암이고 열화분출 앞에서 배웠어. 틈 사이로 막 분출한 거야. 그래서 얘가 아예 골짜기를 메워버려요. 그래서 골짜기를 메워서 형성된 용암대지. 자, 한탄강과 임진강 주변에, 자, 여기는 근데 용암대지인데 강이 흘러. 그래서 그 강 주변에, 아까 강이면, 자, 한탄강 임진강이야. 원래 흐르던 강이 있었어. 차가워. 차가우면 위에 제주도에서 봤었던 용암대지, 아니 주상절리가 형성될 수 있다는 거야. 왜? 하천으로 흘러서 차갑게 식으니까. 그래서 얘도 골짜기 임진강이나 한탄강 주변에 주상절리가 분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상절리는 제주도에 특수한 게 아니라 울릉도에도 주상절리 있어요. 화산이 발달한 곳은 주상절리가 다 있어. 그런데 울릉도 같은 경우는 이 주상절리의 분포 범위가 매우 작아요. 왜? 얘는 원래 더 높은 산이었는데 가라앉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바닷속, 울릉도 바닷속 뒤져보면 주상절리대가 있겠지. 근데 제주도 같은 경우는 아직 가라앉지 않았기 때문에 울릉도보다 훨씬 나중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아직 그 형태가 유지되고 있는 거지. 아무튼 주상절리가 분포하게 되고 수리시설을 이용하여 농사가 행해진다는 얘기 써 있어요. 자, 여기 밑에 보니까 지금 요 틈 보이죠? 요 틈을 사이로 양쪽으로 쫙 퍼지는데 골짜기 같은 거 싹 다 메웠다. 그래서 이걸 용암대지. 그리고 이렇게 나타나는 분출 형태가 열하분출이라고 해요. 그래서 열하가, 열이 그 자꾸 군대 얘기 나오지만 오와 열 이렇게 맞추라 그래. 그래서 오가 가로고 열이 세로거든요. 이거 용어 모르면 진짜 겁나 고생합니다. 그래서 열을 따라서 하 밑에서부터 분출해서 쫙 퍼졌다라는 게 열하분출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번엔 좀 목소리 좀 크게 할게요. 자, 그 다음 여기가 이제 철원인데요. 철원이 이제 용암대지라고 얘기했었는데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엄청나게 넓게 평지들이 펼쳐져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 강도 하나 흐르고 있어요. 이게 한탄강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부분에 지금 평지 부분이 펼쳐진 게 이 옆에 있는 곳처럼 이렇게 산지로 되어 있었는데 용암이 분출하면서 다 뒤덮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마우스로 이렇게 보고 있는 부분이 다 용암대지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산지 살짝 보이는데 여기가 원래 다 산이었는데 용암이 골짜기로 싹 다 덮어서 만들었다는 거지. 그리고 여기가 한탄강이고 이 용암대지 흘러내려오다가 이 차가운 물을 만나게 되면서 솟아오르는 주상절리대가 형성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여기 보면 하천 양안으로 주상절리들 곳곳에 분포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그 유명한 리프팅 장소가 되는 곳이 주변에 있는 절벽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절경이 좋다라는 거고, 지금 여기 평지들 보면 엄청 평평한 거 보이죠? 산지들 말고 평지들을 다 용암이 둘러싸고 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가 철원 용암대지다. 생각보다 엄청 넓어요. 지금 여기 보면 평지 부분은 다 용암이 뒤덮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에 지도 보면 각각 위치 있어요. 위치. 자, 위치를 보게 되면 백두산, 그 다음에 뭐 칠보산, 이렇게 지금 화산지형 쭉 펼쳐지지. 쭈르륵 이어지는 1차 산맥, 제일 높은 곳으로부터 이어진 마천루가 이어지는 곳, 마천령 산맥 끼고 있죠. 그러니까 얘는 융기하면서 동시에 화산 활동이 있었기 때문에 가장 높게 됐다라는 거고, 철원, 용암대지, 성인봉 있는 거, 울릉도, 알봉, 아까 여기서 했죠. 이중화산체, 그 다음에 백두산 복합화산체, 한라산 복합화산체, 밑에는 얇은 순상화산이 있고 그 위에 종상화산이 덮고 있다. 그리고 백두산 같은 경우는 칼데라가 뻥 뚫려서 여기에 물이 고이는 천지가 있고, 한라산 같은 경우도 순상화산이 있고 종상화산이 있는데 얘는 칼데라가 아니라 화구 조그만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화구가 있고 여기에 물이 고여 있는 게 백록담이 되는 거지. 그래서 백록담과 천지는요, 규모가 매우 다릅니다. 천지가 훨씬 커요. 칼데라 호기 때문에. 백록담은 칼데라호가 아니라 화구호라고 해요. 규모가 훨씬 작아. 얘는 무너지지 않은 거야, 아직. 그래서 이렇게 위치 보시면 되고, 이 정도만 알면 우리나라 화산 다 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다 이제 심화 버전으로 수능 볼 놈들은 여기에 광주에 있는 무등산, 그러니까 이건 이제 중생대에 있었던 그 산들이거든요. 무등산, 그다음에 뭐 저기 또 하나 또 있었는데, 그다음에 중생대 여기 경상부지 쪽에 있었던 분출 암석, 여기도 이제 그런 암석들이 나타나거든요. 그거는 이제 수능 본 애들 여러분들 와서 방과후를 해야 그런 걸 빨리 알려줄 텐데, 그쵸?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면 화산지형과 인간생활, 관광자원으로서 활용. 그래서 제주도 같은 경우는 제주특별자치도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게 화산, 지오파크로 지정돼서 그래요. 세계문화유산에서. 울릉도, 천안탄강 협곡들이 있고, 농경지 활용. 자, 화산 분출에 의한 화산 회토라는 게 있어요. 얘가 뭐냐면 화산 빵 터졌을 때 먼지들 내리는 거야. 화산재들. 그래서 이게 펑 터져서 나중에 다 땅으로 가라앉거든. 근데 이게 이 화산은요, 염기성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규산, 실리카 함량 뭐 이런 거 따졌을 때 그런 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무기질이 풍부해서 농경에 유리해요. 그래서 제주도 밭농사가 발달하게 되는데 농사들 물도 하긴 하지만 대부분 밭농사예요. 이유는 주상절리 때문에 지표수가 없어서 그런 거고, 이 추가로 얘기해주면 이 화산회토가 풍부한 지역이 인도네시아야.
그래서 인도네시아는 엄청 작은 섬에 땅이 비옥해서 사람들을 먹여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인구가 매우 많은 거야. 인도네시아 전 세계에서 인구가 네 번째 많은 이유가 이런 화산해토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철원 <clears throat> 화산해토 있겠어, 없겠어? 용암 분출했으니까 있겠지. 그래서 이쪽이 토양이 좋다 그래서 쌀농사가 유명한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카르스트 지형은 <clears throat> 예정 들어오면 학교 와서 듣겠죠. 뭐 그때 가서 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